왜 임신을 축하드립니다 안에 넣어줘가지고
그러니까 진짜
임신한 것처럼. 난소에 4cm짜리 혹이 발견돼서 그거 경과 보러 가고 있어요.
여보.
아니 나오네. 아, 귀여워.
<laughs> Sí, se ríe, se ríe, se reconoce.
왔다. 언제 다 하노? 이 방은 다 거의 다 했고 주방 아직 안 했고. 진짜. 그거 저거 크리스마스 저거 용품이랑 같이 담으려고.
어, 그래.
그 작은 상자 만들어줄게 그냥. 사랑아, 우리 이제 이 집 마지막이야.
이제 떠난다 또.
Es muy complicado. Pero claro, es la isla, todos los pueblos están tan diseminados. Pero que veis a subir,
Sí.
와, 이렇게 무거워.
올라 올래. <laughs> 올라올 수 있어.
올라가 볼래. 와, 천연 김치 냉장고네.
조심해서 올라가.
어.
Cuidado.
난 진짜 좋은 점이 뭐냐면 우리가 막 나쁜 일로 이사 가는 게 아니고 더 잘 돼서 이 집에서 나가서 너무 좋아.
어, 맞아. 더 잘 돼서 이 집에서 나가서
어, 어,
최고야.
맞아.
고마울 줄 알아야 돼.
다음 들어오는 분도 여기서 잘 돼서 나가세요. 난리.
안녕, Alhaurín el Grande. 그동안 재밌었어.
이 애기 침대를 쓸 날이 오겠지.
그랬으면 좋겠다.
사랑이 어디 갔어? 사랑이 데리고 올라왔지?
그런 거 같은데.
아, 사랑이 여기 있었네? 여기 있었네? 귀여워. 햇빛.
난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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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거니 봄바람이 난리.
여기서 주차할 거. 오늘 저쪽까지 올라갔다가 내려가고, 그리고 막 그때쯤에 이제 다시 올라가서 또 내려가고, 그런 것 같아. 아무튼 저렇게 해서 이제 다 내려와서 여기 차가 있는 곳에 와서 이제 거기서 밥 먹을 거야. 우리. 많이 아파요. No hay nada. ¿Me acompaña esta?
¿Cómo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Ahí va, eso.
Coja la tijera. Te los tira, oh. ¿El qué? Los sarmientos coge después o algo, bueno.
공부시키자.
어,
공부를 시켜줘야 기회가 생기잖아, 나중에.
응, 어. 근데 예절 교실이랑 교회랑 뭐가 다를까?
예시.
교회에서도 예절 배우고 인품 배우지 않나?
아니, 교회가 안 좋은 게 여기로 보내면 수녀가 될 가능성이 너무 높아지는 거야.
어. 아, 어, 어, 응, 어, 어.
이미 한번 수녀 돼봤어. 그때 교회 많이 보냈어. 우리가 돈이 없어서.
<laughs> 응,
뒤에 앉으셨는데 맨 앞에 앉아있어.
<laughs>
무술을 하되 중간중간에 다양한 경험들을 좀 시켜줘야 돼.
응, 응, 어.
세상을 알아야 되니까. 너무 한 분야에만 있으면 또 안 좋다고 생각해.
너무 갇혀버리니까.
세상을 조금 더 넓게 볼 수 있으면 좋겠어.
응, 그래, 그래.
나한테 그런 방황들이 엄청난 선물인 것 같아.
응.
훨씬 많은 세상들을 보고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. 네, 밟으면서 다시 밟으려고.
네. 아, 이거 호세 발자국이네.
<laughs> 최대한 안 엉망처럼 안 보이려고.
<laughs> 그러네, 우리 집으로. 아니, 도둑 오면 누가 왔는지 이제 다 들킨다.
그러게. 이 시기에 도둑이 없어. <laughs> 사랑이 너무 귀엽지 않아? 아니, 이렇게 가지고 놀고 있어. 나는 보고 있어. 얘 진짜 싫을까봐 난 여태까지 안 한 거 같거든.
응.
난 어떡해.
조금 괴롭혀야지. 귀여우니까.
와, 너무 예뻐. 진짜 너무.
그러게, 아, 진짜 기분 좋다.
어,
아, 1년 내내 하고 싶다.
진짜.
<laughs>
와, 진짜 너무 예뻐.
찍을 거라 그 생각. 아쉽다.
찍고 있는 거 아니야?
어, 그러게. 찍고 있어. 아, 좋다.
와, 이거 진짜 내가 바라던 거야, 이거.
음,
이거 진짜 내가 바라던 행복이야.
진짜 나도 너무 행복해.
와,
우리 가족으로서 이렇게 크리스마스 준비를 할 수 있는 거. 진짜 예뻐.
어, 와. 고민해서 잘 산 것 같아.
예뻐.
어, 이쁘다. 이 되게 특별해. 일단 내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천사부터.
예.
오, 뒤통수 진짜 귀엽다. 머리카락 진짜 어떻게 이렇게 했어?
<laughs>
와, 봐봐. 뒤통수에 머리카락 얼마나 귀엽게 있는지.
와, 신기하다.
어, 소원 빌어야겠다. 예.
예.
와, 훨씬 이쁘지 않아?
맞아, 더 예쁘다.
대한민국의 평화가 오기를. 천사니까 한 5개 들어주고.
음,
두 번째는 한국에서도 우리 마음에 드는 곳 찾아서 거기에 5년 안에 집 사는 거야.
진짜 좋은 것 같아.
근데 난 사실 마음속에 지역이 하나 있거든, 벌써.
음, 그래?
남해.
남해.
어.
어, 음,
3년 안에 우리 애기가 있었으면 좋겠다.
음,
근데 애기는 진짜 애기의 결정에 맡긴다.
맞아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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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줘.
어, 어, 맞아.
그렇게 아기를 초대하고 싶지 않아. 그것부터 미안할 것 같아. 오, 진짜 귀엽다. 가까이 보니까. 이거 어떻게 만들었어? 이거 기계가 만든 거야?
왠지 손으로 만든 것 같은데?
그러니까. 근데 왜 그렇게 싸?
그러게.
스스로를 사랑하고 비난하지 않는 나를 사랑하는 사람.
응. 어.
아빠가 될 만한 사람인 거. 뭐라 해야 될까?
응,
트레이닝이 좀 필요할 것 같아. 내가 나를 생각하면은 자랑스러울 수 있는 거. 평생 해본 적 없는 거 이제 성공했고 저것만 아니고 훨씬 많은 것도 할 수 있다고 내 스스로 믿을 수 있으니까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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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렇게 했으니까. 아니면 그냥 근거 없는 믿음이 믿음이 아닌 것 같아. 아, 진짜 이상해.
<laughs> 외계인. 아, 웃겨.
와, 사랑이 오늘 목욕했는데 전혀 오늘 목욕한 강아지처럼 안 보여.
이제 별로 티 안 나지.
응. <laughs>
어?
진짜 임신했어. 바로 떴어, 두 줄.
어? 진짜로?
어, 뭐야, 갑자기.
와!
아니, 이렇게 어떻게 해야 돼?
진짜? 미쳤다. 와, 됐어?
뭐야?
<laughs> 와, 진짜 예상 못했어.
아, 진짜 어떡해.
아, 그럼 이제 너무 축하할 일이지. 와, 아이, 축하해.
아, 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.
아니, 괜찮아, 괜찮아. 걱정하지 마. 괜찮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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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있을 거야, 우리. 행복한 일이다, 이거. 어. 와, 그렇구나.
아, 무서워.
말도 안 돼. 믿겨지지 않는다.
와, 막 뭔가 찍어놔야 될 것 같기도 하고 혼란스러워.
아, 진짜, 아직도 진짜 몇 년 걸릴 줄 알았어. 이거, 진짜, 뭐, 계속 안 되고, 안 되고, 안 되고 하니까. 아유, 우리가 좀 마음이 더 편안해질 때까지 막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, 진짜 바로 됐네.
며칠 전에 내가 이제 드디어 마음이 좀 편해졌다고.
어, 어.
그래서 그렇게 됐어.
와, 진짜 믿겨지지 않는다. 지금 뭐, 현실 같지 않아.
와, 뭐지? 나 지금 너무 무서워.
어, 무섭지?
어.
괜찮아.
나 진짜 무슨 일 있어도 이번 달은 아닐 줄 알았어.
어, 나도 아닐 줄 알았어.
어떡하지?
뭐, 어떡하기. <laughs> 행복하게, 행복하게 해줘야지.
<laughs>
우리가 최선을 다할게. 아가야.